제 사람이 피트니스계에 있는 분이라 싸움은 분명히 제가 이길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어설프게 그냥 있다가는네 <laughs> 역시나 우리가 뭐늘 봐왔던 네, 주세요 요즘 모산이 여섯 번째 만남 하플의 정석 성수 편입니다 뭐야 호용은 자신이 없으시잖아요? 못 맞힐 자신이? 뭐야? 자, 오늘의 키워드는 2월 19일입니다. 2월 19일? 근데 생일날 인데 그러면 오늘의 키워드가 뭐였어요? 아 i r t h 생일! 생일일 때뭘 많이 받으세요? 패션과 관련된 용품을 저는 좀 많이 받는 편이에요. 음... 그게 아니구나, 지금. 그것이 무엇이지? 가보시죠. 음? 택배가 엄청 쌓여있어요. 와. 안녕하세요 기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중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성수에서 배송을 하고 있는 김의안이라고 합니다. 성수동 가시는구나? 네네네. 아우 잘 만났어요 잘 만났어요. <laughs> 제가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성수동에 사시는 분들은 유독 어떤 물품을 많이 배송 받는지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아, 네네. 아무래도 성수동 같은 경우에는 의류 뒤에 보시면 이 박스들이 다 이제 아 그러네 힌트를 얻은 게 생일이에요 생일 생일이요? 네. 혹시 생일이 언제세요? 2월 1 1일입니 어머 나 2월 19일인데 아... 어머 세상에 <laughs> 2월달들이좀 괜찮은 사람들이 많지 <laughs> 기억에 남는 선물이 혹시 있으세요? 과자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과자? 그, 케이크를 받는데 초코파이로 된 케이크 아아 아, 아, 이렇게 된거 이건 좀 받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지갑이 지금 지갑 너무 중요하지 친구들한테 나 이런 거 받고 싶다 라고 얘기하시는 편이에요? 그냥 센스껏 친구들한테 어필을 좀 하고 참어필하요 나는 좀 명품 지갑으로 부탁할게 <laughs> 하나 집어요 어떤 브랜드가 좋더라? 성수동에 또 이제 디올 매장이 또 있어 있지 있지 디올 지갑으로 부탁할게 <laughs> 이래서 환경이 중요합니다 <laughs> 그 6개월 정도 되셨으면 겨울을 처음 맞이하시는 거네 체력 관리 같은 건좀 하시는 편이 어때요? 제가 겨울생이다 보니까 겨울에 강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몇 살이죠? 25살 아스 25살 때 겨울에 강하지 그럴 수 있어 조금만 지나면 나 마흔 하나거든요 <laughs> 세상에 서울 보면 넘어가봐 웬일이냐 겨울 너무 너무 싫어 이제 우리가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떠오르는 게좀 있으실까요? 아우터들 요즘에 아우터들 아우터들 종이 같은 것도 많이 좀 배송이 되나요? 포장지 같은 거? 아주 가끔 오는 거. 아주 가끔? 네. 또 틀렸네. <웃음> <웃음> 네 감사합니다. 어, 기사님한테 혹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10개월짜리 아들을 키우고 있는 하준이 아빠 고상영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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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제, 하준이 아버지 네. 택배 기사 일을 생각하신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경제적인 문제가 제일 크죠. 아, 그렇죠. 저도 이제 많은 기사님들 인터뷰하다 보니까 네. 경제적인 부분을 만족감 있게 채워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 예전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음. CJ가 택배업계에서 최고니까 마침 제가 운이 좋게 자리가 있어서 네. 지금 뭘 하고 있냐면. 네. 는 생일, 생일과 관련된 모음 것 같아. 혹시 생일이 언제세요? 이월 이십일. 너무 지금 소름 돋게. 저도 이월이거든요. 우리 미리 생일 파티 해야 되는 거아야 갖고 싶은 생일 선물 혹시 있으세요? 용돈. 용돈. <laughs> 머니 머니에도 머니가 최고다. 아내분한테 현금을 생일 선물로 받으신 적 있으세요? 아직, 아직 없어 없애. 이게 있잖아요. 애기도 울어야 밥을 줘. 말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한마디 해요. 애기가 요즘 한참 힘들게 할 시기여서 어... 많이 힘든데 용돈은 뭐... 됐고. 뭐야? 그 용돈 이제 받으셔. 재테크를 할 거예요? 아니면 뭘또 사실 거야? 기념일 때나 이럴 때 같이 맛있는 거먹으려 어... 네. 뭐야? 너무 짜증 나. 기사님이 더 저한테 가까운 정답을 주실 수도 있어요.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요? 내가 생각하는 그 아이스박스? 그게 많이 배송돼요? 상당히 많은데요. 여기 여기 있죠? 게 에이스. 아! 신선도가 중요한 건 거겠지. 이분은 대놓고 저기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에요. 닭가슴살 종류가 그냥 아, 수들백 비얘기야 너무 많아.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음. 문자로 오셨어요 네. 꼭 제발 오셔고 전화 한번 달라고 전화드렸더니 문 앞에서 나오시더니 고생한다고 하시면 편지 봉투 하나를 주시더라고요 어머 80대 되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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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머니 분이신데 젊은 사람이 땀 흘려서 일하는 게 너무 보기 좋다고 어머어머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잘 열심히 더 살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경우는 쉽지 않은데 네. 지금 들어도 뭉클한데 어머나 아우, 그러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이게 예, 인터뷰를 하면 할수록 더 헷갈려 오늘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고! 안녕하세요 기사님 잠깐 인터뷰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대한통에서 운 10년 근무한 김재환입니다 와 10년 근무하셨어요? 네. 혹시 지금 배송 가시는 지역이 어디세요? 지금 가장 핫한 성수동입니다 어우 성수동 왜냐면 제가 지금 힌트 중에 이제 하나가 생일 하, 내가 도통 감이 안잡히는데 혹시 생일이 언제세요? 1월 3일입니다 왜다그 언저리야? 생일 선물 혹시 받고 싶은 거 있으세요? 좋은 거 받고 싶죠. 좋은 거 뭐? 비싼 거. 비싼 거? 예. 네. 아까 저기 어떤 기사님은 성수동에 디올 매장 반지가 받고 싶다. 좋죠. 저도 결혼 반지 를 해주고 싶네요. 결혼 반지? 네. 1 일월 팔일 날 결혼한다. 우와 우 축하드립니다. 어머 세상에. 혹시 선물 해주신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게 있? 비싼 거 있죠. 비싼 거? 명품 뭐, 지갑. 지갑. 그러면 이제 1월때 다시 받으셔야지. 진짜요? 있는 것도 빼서 가는 방법. <laughs> 가진 게 아니, 없어요 지금 바램이래도 뭐 받고 싶으신데? 용돈? 용... 뭐 어느 정도 금액대의 용돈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가서 친구들이랑 소주 한잔 먹을 수 용돈? 너무 애매하다아니이 커질 수도 있죠 <laughs> 와이프한테 얘기 좀 해요 돈줘 많이 벌어주잖아 내가 사랑합니다 <laughs> 가장 중요한 멘트였어 그 멘트가 없었다면 용돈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기억에 남는 물품이 있으세요? 그... 이런 것도 있었죠 네 <laughs> 혹시 케이 같은 것도 좀 가나요? 보기도 하죠. 아이스박스로. 아이스박스로. 어저께도 배송 하나 했는데. 그래. 생각해 보면 저도 케이를 진짜 많이 받아요 생일 때. 근데 그 성인용품은 뭐였어요? 혹시 작동이 됐어요? 예. 네. 아니 그왜 이렇게 작동이 되냐? 민감한가 봐요 많이. 뭐가 아. 눌려지거나 어떻게 작동이 되는 건가 아. 보군요. 그날 고장을 잘못 해서 그런 거야. 그래. 차에서 계속 울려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예전에 공장 이 있었어 공장. 저 이제 배달 주는데 그게 단체로 직이기 어떤지 알아요? 그때 결혼 준비할 때 많이 싸우잖아요. 어땠어요? <laughs> 아유, 아유 거기까지 하지 뭐 마이크 될 사람이 피트니스계에 있는 분이라 키가 저만 해요 힘이 세겠죠 많이 싸움은 분명히 제가 이길 수 있는데 최선을 <laughs> 당하지 <다> 않으면 은 <laughs> 어설프게 그냥 했다가는 우리 예비 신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온나 남편 만나서 사랑해줘서 고맙고 잘 살자 진짜 행복하게 해줄게 난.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저좀 어떠세요 감이 잡세요큰 틀에 네, 빨리 나와라 이틀 드리겠습니다 포장입니다 네. 포장 포장지 이런 거 이제 있냐고 내가 많이 질문했는데 없대잖아. 더 힌트를 드리자면 요즘에는 트렌드가 직접 주문 제작하거나 그런 것도 많잖아요. 그런데 단어와 분명 나왔어요. 어? 단어 나왔다고 여기? 네. 정답 듣고 저한테 뭐라 하시면 뭐라 할것 같구나. 생각보다 되게 쉬운 건데 내가 지금 갈피를 못 잡는 거구나. 일단 제가 거리로 나가서 정답을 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이제 성수동에 왔는데요. 여기는 성수동에 있는 구두테마 공원 앞입니다. 제가 성수동 살았던 때랑 엄청 많이 달라졌어요. 이 변화 무쌍한 성수동에서 어떤 물품을 제일 많이 배송할지 이거를 맞춘다는 것이 너무 어렵다. 시민분들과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정답을 좀 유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거 지금 CJ 택배 아니야? 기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시간 내시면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어머어머 어떻게 또 여기서 이렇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북성수대리점에서 근무하는 김용현이라고 합니다 성수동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렇지. 배송하시는 물품도 많이 좀 달라지신 거 같지 않으셨을까? 오. 여기가 이제 카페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카페로도 어. 배송 가시나요? 생두나 업소용 휴지 제가 제작진들한테 얻은 힌트가 생일이거든요 생일 네. 신발 내지 옷 본인이 받고 싶은 거야. 본인이 받고 싶은 거야. 혹시 기사님은 생신이 언제세요? 일월 십오일이요. 일월 십오 15... 아니 어떻게 어찌... 너무 웃기다. 인터뷰했던 우리 기사님들은 다 일월과 이월 생이었다는 거. 생일 다가오시잖아요. 받고 싶은 생일 선물 있으십니까? 신발. 아 신발. 아내분한테 신발 좀 부탁한다고 사이즈랑 지금 좀 해주세요. 비싼 신발은 그렇고 편한 거이백오십오 <laughs> 아내분은 생일이 언제쯤 되세요? 네. 생각이... 7월 3일이요 잠깐 위험했지만 고비 넘겼다 아내분께 어떤 생일 선물을 하시겠어요? 또 맨날 어... 얘기하더라고요 백이 뒤에 여기 뒤에 여기 돼 있는데 말이야 기사님들이랑 인터뷰를 좀 이렇게 해보니까 월급이 또 나쁘지 않으시던데 그마한 보상을 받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그렇지 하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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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어머머. 혹시 잠깐 시간 계세요? 어, 잘했잖아. 잠깐 얘기 좀할수 있을까? 아우. 혹시 성수동에 사세요? 아니면 성수동에서 일하고 계세요? 이 앞에 살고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도 살고 일도 하시고. 네네, 네네. 지금 제가 이제 왜 나왔냐면. 키워드가 있어요. 생일이랑 포장. 생일에는 그 케이크 많이 주잖아요. 많이 케이크 있지? 그 포장하는, 포장해서 주는 거 말하는 거아니요 두분 생일이 언제세요? 9월달, 1 0월 생일 때 가장 많이 받으신 생일 선물이 뭐가 있을까요? 기프티콘. 기프티콘 중에서도 뭐좀 있잖아. 커피, 기프티콘 커피, 커피. 커피 저는 핸드크림. 핸드크림 많이 주더라. 요즘에 보면 성수동에 카페 예쁜 거 많잖아요. 네. 이제 그런 핫플 많이 찾아다니세요? 점심 시간마다. 점심 시간마다 걸으면 찾아다니는 기쁨도 좀 있으시겠어? 그럼 혹시 사진? 당연히 돼지. 돼지, <laughs> 돼지, 돼지. 손 입고 와세요. 타그램 성수동만의 인사법. 성수동만의 인사법이 있어요? 그게 뭐야? <laughs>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뭐야? 이거 뭐 하는 짓거리야? <laughs> 아이폰 이모티콘의 손모양 부탁할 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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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어머, 별꼬리 반쪽이야. <웃음> 아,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생일이라는 거를 생각하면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되는데 포장이라는 말이 나를 너무 혼란스럽게. 상가 입장에서 생각하셔야 돼. 내가 왜 상가 입장까지 생각을 해? 이러면 어때요? 내 제안을 좀 받아들이겠습니까? 잠깐 우리가 엉덩이 붙이고 앉아가지고 좀 이렇게 정보를 얻는 저의 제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갑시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6개월째. 이제 6개월째 네. 성수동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성수동의 매력은 음... 카페거리 아닐까요? 주로 이제 시키는 메뉴는 뭡니까? 역시 아메리카노. 아아. 아. 차 추가? <laughs> 택배 주문 많이 좀 하시나요? 요즘 특히 많이 해요. 어떤 걸 많이 하세요? 다이어트 도시락이랑 닭가슴살 소세지랑그 자기 거였나? 나 아까 저기 터미널 갔었는데 그 아이스박스에 닭가슴살 한 보따리가 있더라고. 저거 아니에요. <웃음> <웃음> 사실 이제 여기서도 테이크업과 같은 것도 이제 하고 막 이제 그럴 수 있잖아요. 포장이랑 관련된 뭔가 주문하기도 하나요? 테이크아웃으로 나가는 피자 박스라든가. 박스? 그 밑에 깔리는 거뭐 유산지 아니면 뭐 봉투 이런 것들도 많이 오죠. 어. 네. 보실래요? 갖고 와. 아 오케이. <laughs> 점장님한테 점포 출 후하게 출하고 얘기 좀 해야 되겠다. 어 홍보를 잘했어. 점장님 직원이 일을 잘하네. 음. 들고 있어 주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물량 되게 많이 오지 않아요? 네 많이 와요. 한 번에 올때 나무 빨랫이잖아요. 사람 허리 정도까지 쌓일 정도로. 마카롱도 그렇고 케이크도 그렇고 타르트도 그렇고 요즘에 박스도 사실 엄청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사진 한번 찍을까? 아 너무 좋죠. 그럼 빨리빨리 얘기를 해야지. 내부 얘기되니 <laughs> 제가 지금 우리 시민분들하고 이제 인터뷰를 이제 해보면서 제가 얘기했잖아, PD님. 머 뭐가 왔다고 했지? 사람들한테 검증 받는다고 했지? 느낌이 왔어. 어떤 느낌이요? 네모난 느낌? 과연 나의 느낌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제가 검사하러 왔어요. 영문을 모르겠지만 따라 와봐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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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건지 주문 제작 케이크를 만들고 있고요. 혹시 그럼 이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5년 됐어요. <laughs> 오래 되셨구나. 주문이 되게 많은가요? 요새는 지금 SS 너무 잘돼. 맞아 뭐. 어. 맞아요. 선물 같은, 막 선물 같은 것도 것도 너무 되는 거 너무 많이 너무 많지. 그러면 그렇게 한 거를 택배 기사님이 와서 가져가는 경우가 있다 없다. 책근 가져가시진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택배로 어? 엎어지면 아 그렇네 사실 지금 이제 왜여기 왔냐면 이 가게에서 주로 어떤 거를 많이 주문을 하세요? 재료 같은 경우 생크림, 응. 크림치즈 이런 거는 주문 많이 하고 포장에 필요한 이 상자? 리본? 저도 사실은 리본 처음에 생각했었거든요 포장할 음, 때도 이게 어. 필요하고 생일과 관련되고 저금굴 음. 찾아봤는데 감사합니다 음. 내... 내... 발에 내가 걸려 넘어졌다 내가 판 무덤에 내가 빠졌다 나는 뭔가 확신을 갖고 여기를 제작진들 을 인솔해서 왔는데 머릿속이 더 혼란스러워졌다. 그런 게 있어. 그냥 느낌 딱 왔을 때 밀고 나가야지. 어. 자, 그러면 정답을 외쳐 주세요. 제가 생각한 정답은 생일 케이크입니다. 어떻게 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아쉬워요. 진짜 아쉬워요. 그럼 전 케이크라고 하겠습니다. 케이크. 케이크. C A K E. 어? 틀렸습니다. 어? 진짜? 정답은 정답은 잠깐 자자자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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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야? 네, 이미 정답을 외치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냐고 묻잖아. 네, 정답은 케이크 상자입니다. 아아 아... 사장님하고 인터뷰하면서도 머릿 속으로 이런 박스 피자집에서 더 박스 나 분명히 박스 생각을 했는데 하... 카드 주시면 됩니다. 저희 이제 12월이잖아요? 뭘 하죠? 연말 되면? 연말 파티? 그걸 때문에 케이크 기프트권을 씁니다 저희 1분에게 드립니다! 아, 아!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제빵용품. 커피용품. 아, 케이크 박스. 비중이 엄청 높습니다. 성수동이 뜬 이유. 바로 상가들 때문이었던 거지. 이 상가에서 쓸수 있는 용품들이 눈에 띄게 많네요. 하플은 어쩔 수가 없지, 아무래도. 음. 마지막 촬영이었는데, 소감 한번. 택배를 주문을 진짜 많이 했지. 택배 물류센터를 간건 처음이었고, 근무 환경 자체가 최첨단이었다. 효율성 있게 작업 환경이 주어졌다는 거? 그런 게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그때까지 여섯 곳을 갔잖아요 제일 기억에 남는 곳은 어디? 있어요? 광화문. 전 직장 생활을 안 해봤던 사람으로서 광화문에서 제일 많이 주문을 한 모니터 가리개 그것이 나한테는 정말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유튜브 택배 왔다 채널에서 요즘 뭐사니라는 프로그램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만나봤었는데요 실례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흔쾌히 인터뷰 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김호영에게 택배란 설레임. 난 내가 주문해놓고 입고 있는 경우가 있어. 그랬다가 딱 봤더니, 어머! 내돈 내고 내가 산 건데, 선물 받은 느낌이랄까? 저희가 이제 마지막이니만큼 선물을 준비해. 어, 뭐죠? 어머! <목소리> 제가 늘상 얘기했었죠. 공복에 때리는 건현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우 제가 또 준비를 <목소리> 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호이의 저희... 꽃길 끌어 올려. 아. 이거 우리 첫 촬영 때 모습이잖아. 네네네 맞아요. 세상에 너무 감사해요. 이런 거는 진짜 아, 먹기도 아까워가지고 이거 또 어떻게 하고? 감사합니다. 꼭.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